맛있는 다이어트 with 콩빈.
지금 밥이 없으니 어쩔 수 없지. 제가 랭킹닭컴에서 간편식으로 그냥 전자레인지 돌려 먹을 수 있는 거를 여러 개 구매를 했거든요. 닭가슴살 소세지빵을 돌려왔어요. 여기에 1AM 스파클링 라임까지. 이거 제가 전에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요거 말고도 이렇게 간편식으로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을 수 있는 제품들을 궁금한 거 여러 개를 구매해봤거든요. 이번 주에는 그거를 다 한번 먹어볼 거예요. 그것도 다 랭킹닭컴 안에 있는 제품들이고 추천 코드 CONG 콩 이용하셔서 적립금이랑 쿠폰도 받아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 제품은 진짜 진짜 호불호 안 갈리고 다 좋아할 맛이에요. 여러분, 근데 저스트 댄스 왜 이렇게 어려워요? 아니, 엄청 재밌긴 한데 저는 제 자신이 그래도 나름 춤을 엄청 잘 춘다기보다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저스트 댄스 처음 해봤는데 웬 오징어가 꿀렁꿀렁. 진짜 못 춰. 밥 다 먹고 귀염둥이 보기. 어때야? 어때야? 점심도 간단하게 맛있닭 한끼 브리또. 꺼내다가 뜨거워서 떨어뜨려서 터졌어요. Oh my god. 얼죽아 회원분들을 응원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세요?
아, 안에 치즈. 치즈 영롱. 매콤 바베큐 맛이라서 살짝 매콤한데 전혀 그렇게 맵진 않아요. 왜? 난 세니까. 치즈 때문에 진짜 맛있어요. 우리 귀여운 호두 보세요. 카메라 빨을 못 받아. 호두의 실물이 정말 정말 귀엽습니다. 인사하세요.
짚지 마라, 호두야.
그래요.
소사 입을 펴놓고 있구나.
사실 귀찮아서 정리 안 했어요.
그래, 좋아요.
<laughs> 할머니를 너무 좋아하는 호두. 할머니가 용돈 주셨어요.
마스크 쓰고 가. 조심해요.
오늘은 엄마가 저녁에 삼계탕을 해주셨어요. 한번 열어주세요.
싫어요.
한 번만 열어주세요.
기다려주세요.
다리 다리.
그래. 먹어요, 먹어.
진짜 맛있어.
꽤 크네. 제일 큰 거.
얘는 얼마야?
손으로, 손으로.
어때야? 아빠만 보지 말고. 어머. 오, 맹수. 맹수.
능이 백숙.
능이백숙.
냉동이라 확실히 덜 난다.
싱거워. <laughs>
아, 싱겁죠? 아무것도 안 했어요.
소금 넣어야 돼요.
뜨거우니까 조심.
뜨거.
아들.
응? 나가서 걸으면서 운동 좀 하려고 했는데 맨날 나갈 때 호두를 데려가니까 제가 뭔가 옷을 주섬주섬 입거나 그러면은 호두가 탁 나가는구나 하고 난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데려갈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조심스럽게 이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들켜버렸어요.
와치를 까먹었다고. Watch.
워치.
Watch, watch. 호두야, 미안해. 나도 하루만 이렇게 해보자. 다시 갑니다. 남들 이렇게 써도 머리가 예쁘던데 나는 왜 이래?
안녕하세요.
엄마랑 만났어요. 엄마랑 같이 운동하기.
오케이, let's go.
오, 엄마가 만들어준 꽃을. 아이고, 엄마 덕분에 재밌게 잘 하고 왔습니다. 밖에가 너무 추워서 얼굴이 빨개졌지요? <laughs> 딸기다! 딸기! <laughs> 제가 안 씻고 있는다고 너무 더럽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왜냐? 운동을 한 후에 씻는 게 개운하니까. 싹 씻고 나왔습니다. 씻어도 왜 씻은 것 같지가 않지 요즘? 립밤까지 듬뿍 발라주면 잘 준비 끝! 오늘의 아침은 어제 저녁에 끓였던 닭죽, 엄마표 콩나물 무침, 김치, 엄마.
네.
소금이요. <laughs> 저는 소금 조금 넣을게요.
못 가요. 황금보다 더 비싼 소금을.
오늘의 점심은 맛있닭 닭가슴살 한끼 피자 안에 보여드릴게요. 짠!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얇은 통밀 또띠아 위에 재료가 올려져 있는데 여기서 제가 꿀팁 하나 드릴게요. 맛있게 먹는 팁! 여기에 체다 치즈를 한 장 올려주는 겁니다. 전 이렇게 피자를 돌리다가 중간에 꺼내가지고 이렇게 체다 치즈를 올려줘요. 되게 금방 녹기 때문에 처음부터 같이 돌리지 않고 거의 후반부에
Quite frankly, I'm not really sure what's wrong with it. This is
잘 먹겠습니다. 나랑드랑.
물론 파는 피자랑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진짜 맛있어요. 체다 치즈를 이렇게 올려주면 훨씬 피자스러운 맛이 나요. 아니면 닭가슴살 돌려서 막 가위로 잘게 잘라서 올려도 더 풍성한 한 끼가 되지 않을까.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조금 일찍 나가서 걷기 운동을 하고 오려고 합니다. 왜냐면 저녁에 밥 먹으면서 편하게 배구 경기를 보고 쉬고 싶기 때문이죠. 그래서 낮에 좀 시간 여유 있을 때 갔다 오려고 합니다. 목표는 2시간. 저는 새부리형 마스크를 좋아합니다. 입술이 너무 건조해요. 험난했던 2시간의 여정. 좀 더 맘 편하게. 아, 간지러워. 아, 아우. <laughs> 이게 뭐야. 그리고 닭가슴살 짬뽕 만두를 곁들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언밸런스 조합. 원래는 배구 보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이 30분을 제가 못 견뎌서 <laughs> 먼저 만들었습니다. 하나만 먹어보자. 오늘의 아침은 맛있다 한 끼 머핀 불고기 맛이랑 엄마표 미역국 이렇게 생겼는데 저는 여기다가 이거를 넣어줄 겁니다. 근데 지금 말고 다 돌리고 나서.
이렇게 오늘의 아침 사이다랑 케찹 같이 곁들여서 먹겠습니다. 벌써 치즈가 녹았어요. 케찹 살짝 찍어가지고. 요게 불고기 맛인데 소스 맛이 막 엄청 강하지 않아서 이렇게 케찹 살짝 찍어 먹으니까 오늘의 점심은 닭가슴살 소세지빵과 요거트볼, 그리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호두. 원래 빵만 먹을까 하다가 제가 요즘에 딸기에 좀 빠졌거든요. 그래서 딸기를 진짜 집에 안 떨어지게 해놓고 있는데 딸기를 먹고 싶어서 요거트볼을 만들었다. 제가 이번 달에 어떤 이벤트를 할까 고민을 했는데 제가 이번에 먹은 간편식들 그 중에서 딱 하나만, 호두야 너무 시끄럽다. 요 닭가슴살 소세지 빵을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왜냐면 진짜 이거는 너무 맛있어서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더보기란이랑 댓글에 고정을 해놓을 테니까 그거를 참고해주세요. 엄마가 오늘 일찍 퇴근해서 오셨는데 너무 배고프다고 뭐 좀 달라고 찡찡대셔가지고 한끼 브리또 돌려드릴게요.
음, 음,
엄마 먹는 거 보니까 나도 배고파서 밥 일찍 먹어야겠어.
음.
오늘의 저녁은 닭가슴살 피자 with cheddar cheese and cider and other.
어때야, 그거 엄마 방석인데? 엄마 방석인데? <laughs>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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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고마워요.
다이어트 유튜브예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또르르르. 맛있는 음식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만 같아도 힘을 내볼게요.